우리가 성경을 가만히 보면 신자를 두 종류로 구분합니다. 오늘날 신자는 두 종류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는 아직 육에 속한 신자입니다. 다 배워서 알기는 알아요. 주님에 대해서도 알고 또 교회가 뭔지도 압니다. 근데 여전히 복음서에 머물러져 있는 것입니다. 아직 숙성이 안 된 거예요. 진리가 내 안에서 폭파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람을 오늘 본문에서는 육에 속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기는 있지만 온전한 진리 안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제자로서의 능력이 없죠. 아직 진리에 대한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아직 말씀 속에 깊은 은혜를 체험하지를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늘 시험에 들고 상처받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누가 더 크냐 그러고 누가 더 인정을 받느냐 그러고 그 세상적이고 육체적인 일을 아직도 쫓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또 한 부류는 영에 속한 신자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그대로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은 사람, 영적인 세계를 쫓을 줄 아는 사람이죠. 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하고 또 영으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0절에 보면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영적 세계가 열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분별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니까 인생이 쉬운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그저 내 생각, 내 판단이 중심을 이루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순간부터 인생이 쉬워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만 따라가면 되니까, 주님의 뜻만 쫓으면 되니까 인생이 즐겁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면서 왠지 모를 기쁨이 임하게 되고 또 감사가 넘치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좀 진지하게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나는 지금 육에 속한 사람인가? 영에 속한 사람인가? 교회를 똑같이 다니지만 수준은 다릅니다. 직분이 다르다고 해서 다른 게 아니에요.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자연적으로 영에 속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분은 평생을 교회를 다녀도 늘 육신의 문제로 떠밀리면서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수두룩합니다. 나는 육에 속한 사람인가? 나는 영에 속한 사람인가?
여러분, 신자는 영이 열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적 세계가 닫혀 있는가 아니면 내가 활짝 열려져 있는가, 이게 너무 중요하죠. 오늘 새벽에도 여러분들이 기도하러 나오셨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 몸만 이 자리에 와 있는 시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영이 활짝 열려서 하나님의 세계를 볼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새해를 시작해도 영이 열리지 않으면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영이 열리잖아요? 그러면 모든 것이 새롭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길처럼 여겨지죠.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사는 모든 환경들까지도 그렇습니다. 내가 접하는 모든 자연 환경까지도 다 하나님의 손길처럼 느껴지죠. 이게 세계가 달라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게 되는 순간 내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야. 다윗이 대단했던 것은 다른 목동들과 비교를 봤을 때 영적인 세계가 달랐던 것입니다. 그가 늘 접하는 것, 환경은 똑같죠. 다른 목동들처럼 양의 배설물을 치워야 되고 늘 메마른 땅을 벗어나 초장이 어딘가 찾아다녀야 되는 것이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것이 똑같습니다. 근데 다윗에게 달랐던 점이 뭐냐면 다윗은 보이는 목장만 보지를 않고 그 너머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봤던 것입니다. 그래서 노래한 것이 뭐냐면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늘의 높은 것까지, 깊은 그 궁창까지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신자는 땅만 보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 그 너머를 보는 것입니다. 높이뿐만 아니라 깊이까지도 그래요. 2차원을 넘어서 3차원, 그 영적 세계까지 내다보면서 살기 때문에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 높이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이런 지경까지 보면서 노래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서 그 안에서 발견되어지는 은혜가 뭐냐면 신자들이 영적인 세계가 열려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 56절에 보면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사도행전 9장 3절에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느니라.
사도행전 10장 11절에서도 보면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이게 뭐냐면 현실 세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영적 세계가 보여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하늘이 열려야 됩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영이 열리면 이제 그때부터 모든 것이 끝이 나게 되는 거예요. 인생에서 힘 없던 시절이 끝이 나고 그때부터 하늘의 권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전에는 빌빌거리면서 살아갔지만 이제는 하늘의 능력을 드러내며 사는 것입니다. 완전히 성령의 파워를 덧입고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 오늘 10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게 되느니라. 인생의 깊이를 볼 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얕으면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갑니다. 근데 인생이 깊어지면 그 깊은 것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는 순간 내 인생이 아무리 고달파도 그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니까 인생이 달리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 중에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그런 찬송을 누가 부릅니까? 하나님의 깊은 뜻을 발견한 사람은 지금 내게 주어진 환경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아래 있기 때문에 아주 신비한 기쁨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을 그냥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내 주여, 전에는 내 뜻대로 살아갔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런 노래를 부르면서 아주 신비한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깊은 뜻을 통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14절을 보시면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라야 분별할 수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복음서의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굉장히 가까이서 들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산상수훈도 그렇고 제자들이 3년 동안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정말 역사에 있어서 전무후무한 그 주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던 것 아닙니까? 그 놀라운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에 변화가 없었어요. 아직 영적 세계를 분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 마음속에 성령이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베드로 보세요. 소위 수석 제자라고 하면서도 늘 엉뚱한 소리를 하는 겁니다. 십자가 사건을 얘기를 해도 엉뚱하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 뜻이 있기 때문에 자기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는 거부를 하는 거야.
오늘날 성도들도 교회 안에 있으면서 자기 뜻이 살아있는 사람은 목소리가 큽니다. 왜 이러느냐, 왜 저러느냐, 목소리를 크게 내요. 거기서 무슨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자기 뜻이 살아있는 한 그 속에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 세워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제자들이 사도행전으로 넘어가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모든 것을 그냥 하나님께 맡기는 삶이 펼쳐지게 되는 거죠. 모든 물건을 통용하게 되었다. 서로 나누게 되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단순하게 어떤 생활이 달라진 수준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판단의 근거를 그냥 하나님께 맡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마음속에 있는 이기심이 다 해체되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서의 제자들과 사도행전의 제자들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난 겁니까? 도대체 시간적으로 보면 너무 짧은 시간이에요. 뭐 1년도 채 되지도 않은 그런 시간이에요. 그런데도 제자들이 완전히 변화되어 버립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완전히 변화되는데 3주면 충분했다 그랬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도대체? 바로 성령의 충만입니다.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서 완전히 영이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게 되면서 자신의 이기심이 완전히 해체되어 버린 거예요. 자신의 생각, 자기가 지금까지 붙잡고 있었던 자기의 뜻이라는 것이 완전히 허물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안에 이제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열리게 되면서. 여러분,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요, 영적인 세계를 깨닫지 못하면 아주 답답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자그마한 말에 그냥 흔들리는 겁니다. 누구한테 한 소리 들었다고 해서 그냥 감정이 그냥 시 폭발하는 겁니다. 누구한테 엉뚱한 소리를 들었다고 해서 그때부터 그냥 난 교회 안 다녀 그러기도 하고. 이게 뭐냐면 아주 영적인 세계를 통달하지 않아서 그래요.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게 되면 이게 세상이 달라지는데, 신앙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지는데 아직 그 수준까지를 가지를 못한 거죠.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아직 흐릿한 거예요. 뚜렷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영분별력이라는 게 뭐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것을 분별을 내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 만물이 다 있잖아요. 이 만물이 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 아닙니까? 천지를 하나님께서 지으셨어요. 근데 그것을 분별해낼 줄 아는 힘, 그게 영분별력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이다. 그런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 영분별력이에요.
들리는 것도 그냥 들리지를 않습니다. 말 한마디를 들어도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오묘한 뜻을 발견해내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말씀이 들려진다고 해서 그게 심령에 심겨지는 것이 아닙니다. 엘리 제사장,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도 그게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데도 그게 뭔 소리인지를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제사장인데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린 사무엘은 그걸 듣는 겁니다. 어린데도 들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을 분별해내는 데에는 남녀노소가 없어요. 어린 아이라 할지라도 영이 열리게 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자녀가 영이 열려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이 들려져야 돼요. 주일학교에 다닌다고 해서 아이들이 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 아닙니다. 주일학교에 나오더라도 어린 시절부터 영이 열리는 아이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는 거죠. 그 아이는 이제 그때부터 끝이 나는 거야. 어릴 때부터 하나님께서 인생을 열어가는 거예요. 근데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나이가 들어도요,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냥 인생이 참 답답하고 신앙생활도 답답한 거예요. 이번 특새 주제가 새롭게 하소서입니다. 무엇을 새롭게 할 것인가? 우리 심령이 완전히 달라져야 됩니다. 영이 달라지게 되면 보는 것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옛날에 그 정탐꾼을 보냈을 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른 말을 합니다. 똑같은 상황을 봤는데도 그들은 10명의 정탐꾼과는 다르게 보는 거죠. 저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밥이다. 우리가 정복할 수 있는 땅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민수기를 보면 뭐라고 기록을 하냐면 저들에게는 다른 영이 임했다 그랬습니다. 그 다른 영이 뭐냐면 성령을 가리켜요. 성령이 임하니까 보는 것이 달리 보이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똑같은 세상살이 살아가지만 성령으로 영이 열리게 되면 달리 보이는 거예요. 모든 것이 내 밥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모든 도구들이다. 직장을 다녀도 하나님의 도구로 바라보는 것과 그저 밥벌이 수단으로 바라보는 것 다른 겁니다. 하나님의 신성한 도구로 바라보게 되면 그 속에 얼마나 하나님의 영으로 창조적 인생을 살아가는지 직장생활을 하더라도 달라요. 제가 성공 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그 일론 머스크 얘기를 했죠. 이 영이 쫙 열리게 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창조력, 하나님의 창의력을 좀 우리가 좀 지니며 살아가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달라지는 거죠.
집도 가정을 꾸려나가는 주부의 눈이 달라질 때 가정이 달라지는 거예요. 교회를 가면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집에 오면 똑같다. 그건 아직 영이 안 열려서 그래요. 여러분, 교회와 집에 다른 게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가정에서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교회만 와서 새롭게 되는 게 아니고 가정에서도 새로워지는 거예요. 모든 환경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가정에 가서 심방을 하면 꼭 기도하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 이 가정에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믿음 충만, 감사 충만. 이제 감사가 나오네요. 아멘을 좀 빨리 하십시오. 이 가정에 그냥 가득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달라는 그런 기도거든요. 오늘 여러분 가정이 주의 영으로 가득 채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사탄이 일절 틈타지 못하도록 하늘의 축복만 가득 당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이 열릴 때 가능한 거예요. 영이 열릴 때. 남편을 봐도 아내를 봐도 아이들을 봐도 영이 운행하시는 것을 바라보면서 대하는 겁니다. 깊은 것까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며. 그럼 그때부터 이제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찬송 부르는 것보다 가정에서 한번 찬송을 불러보십시오. 더 큰 은혜가 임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가정에 있다면 얼마나 귀한 마음인지 몰라요. 그 마음으로 일주일을 살다가 교회 왔을 때는 그분이 또 감격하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죠. 감사로 주의 문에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이 감사로 이미 예배 문이 열리는 거예요. 내 일주일 동안 그저 내 인생이 왜 이러나, 인생을 불평하고 내 인생이 왜 이 모양이냐, 일주일 동안 다 그냥 이 어눌한, 그러니까 눌려진 그런 삶을 살다가 겨우 주일이 되어가지고 성경책 툭툭 털고는 그거 들고 교회 와가지고 이제 은혜 받겠다 하면 이게 벌써 감사의 문이 닫혀져 있는 상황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성령 충만이 여러분 가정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이런 영적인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새해 첫 이제 시간 예배를 드리고 오늘부터 이제 특새를 가지면서 우리 삶이 새롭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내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들이 사도행전으로 넘어오면서 그때부터는 하늘의 권능으로 살아갑니다. 베드로 보세요. 쩔쩔매었던 모습이 복음서에 다 나와 있잖아요. 조그마한 여종 앞에서 나는 저를 모른다 부인했던 입술 아닙니까? 그런데 사도행전으로 넘어오면서 성령 충만을 받으니까 그때부터 모든 것이 하늘의 권능으로 살아가는 거야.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그 앉은뱅이에게 내가 당신에게 줄 것은 없어요. 금도 없어요. 은도 없어요. 돈은 없어요. 그러나 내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줄 테니 이거 붙잡고 일어나십시오. 내게 있는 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그 이름의 권능을 당신에게 줄 테니까 그 이름 붙잡고 일어나십시오. 그 이름의 권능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진 것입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이름을 들려줬다가 아니고 전에도 불렀던 이름이지만 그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예수 이름에 담겨져 있는 하늘의 권능을 그가 깨닫게 된 거예요. 그 깨달은 것을 들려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맨 마지막에 붙이는 것이 뭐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거 붙입니다. 근데 예수 이름의 권능, 예수 이름의 능력을 알고 붙이는 사람과 모르고 붙이는 사람 다릅니다. 그냥 입술로 남이 그렇게 다 기도하더라, 그래서 나도 그냥 습관적으로 붙이는 사람과 그 이름의 권능이 담겨져 있는 것을 아는 사람은 벌써 기도의 응답이 다른 거예요. 오늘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예수 이름을 붙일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붙일 때 그 기도의 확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기도가 응답되는 것은 우리 기도가 무슨 간절하게 기도했기 때문에 응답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무슨 100일 철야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응답하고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런 뜨거움, 열정도 중요하겠지만 중요한 것은 항상 우리 기도마다 뭐가 붙어요? 예수 이름의 권능이 붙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름의 확신을 가져야 돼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름의 권능이 있어요. 그 이름 속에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하늘이 열리게 되면 그 이름의 권세를 우리가 보기 때문에 내 삶에도 권능이 붙는 거예요. 또 성령은 뭡니까? 성령은 말씀을 붙잡는 힘이라고 그랬습니다. 말씀을 붙잡는 힘. 왜 우리가 증인이 될 수 있나요? 왜 예루살렘 땅끝까지 이르러서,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서 왜 증인이 될 수 있습니까? 그저 내가 의욕 하나 가지고 전도지 한 장 나눠주는 그런 의지가 있기 때문에 증인이 되는 것 아닙니다. 너희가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죠.
성령이 임할 때 받는 권능은 뭐냐면 말씀을 끝까지 다 붙잡는 힘입니다. 이 힘이 있어야 돼요. 성령의 권능이 임하지 않으면요, 주일날 말씀을 들었었어도요, 세상 속으로 딱 나가면서 말씀을 그냥 놔버립니다. 말씀을 붙잡는 권능의 힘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말씀을 놔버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앞에서 그냥 주눅 들어버리는 겁니다. 말씀을 붙잡는 힘이 없으니까 환경 속에서, 상황 속에서, 세상 속에서 말씀을 끝까지 붙잡는 힘이 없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말씀을 붙잡았다가 세상으로 남은 말씀을 놔버렸다가 이게 오락가락하니까 삶도 오락가락하는 거예요. 힘이 없는 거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 권능은 말씀을 끝까지 꽉 붙잡는 힘이에요. 어딜 가든지 이 말씀을 붙잡습니다. 세상 속으로 나아가도 세상 사람과 같이 있어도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러니 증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증인. 오늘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입술 가운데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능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성령의 능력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을 새롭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 새해 첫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지면서 여러분들의 심령이 성삼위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성삼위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지게 될 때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이다. 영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사람이 될 때 그때부터 내 인생은 이제 춤을 추며 나가는 거예요. 우리의 발걸음도 사슴과 같은 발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아침이 오고 새벽이 지나 아침이 올 때, 태양이 떠오를 때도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들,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들에 감사하면서 하루를 아주 기쁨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삶이 완전히 새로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제의 아침이 아닙니다. 오늘의 아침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심으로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내가 매일 기쁘게 찬송하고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이 기쁜 찬송으로 여러분의 삶이 활짝 열려져서 오늘뿐만 아니라 금년 1년 내내 아주 성령 충만으로 기쁨 가운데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